안녕, 발명지장님들. 여러분과 함께 발명의 세계로 갈 닥터 레미요. 자, 오늘 또 레미 박사님은 여러분들의 생활에 필요한 것들이 뭔지, 그 물건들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오늘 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머님들은 칠 페이지를 펴주시고요. 도입 영상 참고하세요. 어, 어, 어떡해, 어떡해. 우리 엄마가 자외선 때문에 얼굴이 까맣게 타버렸어요. 아, 이놈의 햇빛. 어떻게 근데 햇빛이 보이지도 않는데 얼굴을 타게 만들까요? 어? 어떤 것이 들어왔길래 얼굴이 까매졌을까요? 자외선은 바로 뭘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외선의 색이 변하는 자외선 꽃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자외선이라는 것은 눈에 보이나요? 안 보이거든요. 자외선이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지, 요렇게 생겼는지, 요렇게 생겼는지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색깔이 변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발명품을 꺼내보시죠. 짜라잔! 응? 우선 이파리 세 개가 있고요. 여기에 어, 테이프가 있습니다. 꽃송이. 먼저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 꽃잎에 구멍이 뚫려 있지요. 구멍에 줄기가 될 빨대를 꽂아줍니다. 그리고 빨대가 떨어지지 않도록 여기에 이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테이프 이렇게 붙였고요. 그 다음에 양면 테이프를 또 떼가지고요. 됐다! 자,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떼신 이유는 이 종이를 보면은요, 여기에도 이렇게 이 종이는 바로 시광 스티커입니다. 시광 스티커는 자외선을 받았을 때 색깔이 변하는 걸 볼 수 있는 스티커인데요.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붙여주고 나면 이제 우리 친구들은 햇빛의 자외선을 받았을 때 이 시광 스티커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이 좀 잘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양면 테이프를 다 붙여줄게요. 붙이고 붙이고 이렇게 붙였어요. 또 자, 이렇게 다 뗐습니다. 여기다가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잎끼리 이렇게 만날 수 있도록 붙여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잎끼리 만나서 붙여주시면 예쁜 꽃잎이 완성되었습니다. 짜잔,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은요, 이 꽃을 우리 창문에다가 이렇게 놔두면 색깔이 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색깔의 변화를 관찰해 보고요. 어, 아, 자외선은 보이지 않지만 햇빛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빛을 공급해 주기도 하고 색깔이 변하기도 하는구나 확인할 수 있겠죠. 빛에는요, 적외선, 가시광선, 자외선 세 가지의 선 종류가 있는데요. 이렇게 자외선 때문에 꽃의 색깔이 바뀌고 피부의 색깔이 바뀌는 거랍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빛이 있다는 거 잊어버리지 마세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이제는 햇빛이 받은 후에 자외선 꽃이 어떻게 변했는지 관찰해 보시고 여기에 한번 색칠해 봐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또 이 자외선을 그러면 피하기 위해서는 어떤 물건들이 있는지 엄마와 함께 대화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엄마가 어 색깔이 너무 많이 탔어, 어떡하지? 밖에 나갈 때 이 자외선을 피하려면 뭘 해야 될까? 바로바로 가까이서 볼 수 있는 선글라스. 눈을 너무 부시게 만들어서 눈을 피곤하게 하기 때문에 선글라스를 낄 수 있고요. 또 양산을 가지고 비를 막는 것이 아니라 햇빛을 막을 수도 있어요. 또 우리 친구들이 자주 볼 수 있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면 실제로 피부에 발랐기 때문에 햇빛이 들어오는 것을 일 차적으로 방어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자외선 차단제는요, 바깥에서도 바를 수 있지만 안에서도 바를 수 있어요. 그래서 빛에 의한 피부가 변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답니다. 또 모자를 써서 우리 친구들이 바깥에 바다에 갔었을 때 직접적으로 오는 자외선을 막을 수 있으니까 이런 다양한 물건들을 가지고 자외선을 막는 방법들을 생각해 보아요. 자, 오늘도 우리의 발명대장님들은 발명할 수 있는 필요한 물건을 완성했습니다. 다음에도 레미 박사님과 여러 가지 발명의 세계로 날아가 보아요. 안녕!